기자회견은 기자회견문 낭독 이후에 기자 여러분들의 질의응답을 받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어, 시간이 잠깐 지체됐는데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어, 기자회견문을 먼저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더불어민주당 대선 예비후보 이재명입니다. 굴곡진 역사의 고비마다 나라를 바른 길로 이끌어온 여러분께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학교 대신 공장에서 일을 하다 산재 사고를 당하고도 다음날 다시 출근해 남은 한 팔로 일을 했던 저에게는 꿈이 생겼습니다. 부패와 싸우다 두 번이나 수배와 구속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싸웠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기득권 세력의 부정부패로 모라토리엄까지 선언해야 했던 성남시를 전국 최고의 복지도시로 만들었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은 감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의 사회적 어머니 광주의 선택을 받아 대통령으로서 광주 오일팔 정신을 그리고 촛불의 민심을 국정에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패 기득권 세력의 저항에 맞서겠습니다. 첫째, 팔십 년 광주가 총칼에도 물러서지 않고 죽음으로 민주주의를 지켰듯이 이재명은 청산해야 할 부패 기득권 세력의 저항에 온몸으로 맞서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반민주 부패 기득권 세력의 저항이 시작되었습니다. 심판을 받아야 할 자들에게 퇴로를 열어주고 청산 대상의 정치 세력과 공동정부를 만들자는 타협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재명이 그 불의한 야합을 막겠습니다. 친일 독재 부패 기득권을 청산하고 그날 광주의 아픔을 미래의 희망으로 부활시키겠습니다. 둘째, 호남이 역사의 고비마다 낡은 과거를 버리고 새로운 미래를 탄생시켰듯이 이재명은 상속의 시대를 끝내고 공정한 개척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금수저를 몰고 나오면 금수저로 살고 흙수저를 몰고 나오면 그것마저 빼앗기고 무수저로 살아야 하는 상속의 시대입니다. 국민들은 아이엠에프 때 재벌 대기업 살리려고 금반지를 내놓고 직장도 잃었는데 그렇게 살아난 재벌이 국민 경제의 성과를 독차지했습니다.
정치적 유산과 임무를 따라 정당을 만들면서 민주정치와 정당 민주주의는 훼손됐습니다. 상속경제, 상속정치가 대한민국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유산도 세력도 없는 흙수저 이재명이 능력이 검증되지 않은 상속정치 시대를 끝내고 개척자의 시대, 자수성가의 시대, 개천에서 용이 나오는 공정경쟁의 새 시대를 열겠습니다. 셋째, 야권 연합정권을 만들어 민주개혁세력은 단결하라 하셨던 김대중 선생님의 마지막 유언을 집행하겠습니다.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 어떤 정권 교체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촛불 민심이 질문하고 있습니다. 보수 대연정이나 재벌 기득권과 타협하는 정권 교체를 할 것인지, 야권 연합정권을 만들어 세상을 바꾸는 정권 교체를 할 것인지 호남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대연정은 김대중을 고립시키기 위해 노태우, 김영삼, 김종필이 추진했던 삼 당 합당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삼 당 합당으로 대한민국은 외환위기를 겪었고 민주주의는 후퇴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야권이 합쳐야 여소, 여대 야소 국회를 만들고 호남의 염원인 차별 없는 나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재명을 선택해 주시면 민주당의 후보가 되어서 야권 연합정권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넷째, 선거 때만 되면 호남을 정략적으로 이용하고 버리는 정치가 다시는 생겨나지 않도록 이재명이 호남을 정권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약속 이행과 일관성은 정치의 기본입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고 때와 장소에 따라 말과 태도가 바뀌는 사람의 약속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공약 이행률 구십육 퍼센트, 말하면 지킨 초지일관의 이재명이 민주주의와 평화가 샘솟는 행복한 나라, 차별이 없고 공정한 나라를 만들어 광주 항쟁을 완성하겠습니다. 아무런 유산도 아무런 세력도 없는 이재명을 호남이 민주당의 후보로 세워주신다면 이재명은 호남을 권력의 주인으로 우뚝 세움으로써 보답하겠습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정권 교체는 이미 촛불과 민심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떤 정권 교체인지가 중요합니다. 이재명과 함께 야권 연합정권을 만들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창업하는 정권의 주인이 되어주십시오.
다섯째, 기득권 질서에 휘둘리지 않고 신속하고 차질 없이 개혁을 추진하는 유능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통령이 무능하면 국민은 고통받고 나라는 퇴보합니다. 그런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국민은 유능하고 정체가 분명한 안정감 있는 대통령을 원합니다. 이재명은 성남의 고질적인 부채를 갚고 성남을 대한민국 최고의 복지도시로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기술강국, 차별받는 사람이 없는 선진 복지국가로 만들 비전과 정책을 가진 행정가입니다. 안정감은 일관성에서 옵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수시, 수시로 흔들리지 않는 철학과 가치를 가진 후보, 때와 장소, 상대에 따라 말을 바꾸지 않는 안정된 후보, 이재명을 호남이 선택해 주십시오. 호남이 선택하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됩니다. 여섯 번째, 산업, 관광, 농업의 조화된 발전을 통해서 호남 경제를 살릴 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자동차 생산 백만 시대를 열기 위해서 친환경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와 친환경 자동차 생산단지 조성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광주 전남 공동 에너지밸리 조성 사업도 신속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린벨트를 일부 해제하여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수도권에 밀집된 사업체들이 호남으로 이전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겠습니다. 혁신과 창업 생태계를 바탕으로 한 사 차 산업혁명 육성 기반을 갖추기 위해 광주 군공항을 이전하고 사 차 산업혁명 융복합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호남의 꿈과 혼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조성사업과 민주인권평화전당 조성사업을 조속히 마무리하고 광주정신 계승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이재명은 광주정신과 촛불정신을 받들겠습니다. 팔십 년 오월 광주는 민주, 인권, 평화, 평등의 과제를 우리 민족 앞에 던졌습니다. 하지만 정치인들은 기득권과 금방 타협하고 광주와 호남을 선거 때마다 정략적으로 이용했을 뿐 광주 정신을 이 땅에 실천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했습니다. 이재명은 오월 광주 정신, 약자와 강자가 오손도손 함께 살아가는 대동세상을 구현할 유일한 후보입니다.
팔십 년 오월 광주 시민과 이천십칠 년 촛불 시민이 피땀으로 쓴 우리 시대의 과제는 친일 부패 기득권의 청산, 공정한 나라 건설, 한반도 평화 정착과 통일입니다. 이재명은 광주 정신과 촛불 정신을 끝까지 받들어 희망찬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호남이 선택하면 이재명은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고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얘기 좀 해가지고 나와서 얘기하지. 기자들한테 나가서.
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유승희 삼선 국회의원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잠깐 인사 말씀 간단하게.
예, 더불어민주당 성북갑 국회의원입니다. 삼선이고 전 최고위원이었기 때문에 지난번에 최고위원 선거할 때 또 많이 배웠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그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지지 글을 썼습니다. 제목은 노무현의 모습을 한 김대중, 바로 이재명이다, 이 글이었습니다. 필요하시면 저희들이 지금 선거법상 문서로는 못 드리고 온라인으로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기자들한테 다 기자님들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어, 저는 어, 사실 김대중 대통령 이후에 이렇게 모든 현안 문제에 대해서 어, 해박할 뿐만 아니라 어, 핵심적으로 모든 어, 어, 사안을 파악하고 있는 이 후보는 사실 처음입니다. 그래서 어, 어디 숨어 있다가 이렇게 나타났나 이런 생각을 했을 정도인데, 그것은 단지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닥으로부터 정치 역경을 이겨나왔고 또 삶으로 또 그런 과정을 거쳐왔고 또 성남시장으로서 지난 한 육, 칠 년간 이 실천력으로 구체적인 정책을 담보하고 또 공약을 실현해왔기 때문에 그런 해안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또 제가 같이 다니면서 이재명 후보의 그런 능력과 실천력과 또한 확신과 신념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나날이 더욱더 새롭게 제가 깨닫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기자분들 많이 오셨는데 좋은 걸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께서는 손 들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네, 저, 네, 저 뉴스토마토 최병호 기자입니다.
네.
이게 이제 조만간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인용이 이제 결정이 될 것인데요. 근데 이제 뭐 자진 사퇴설도 나오고 탄핵이 인용될 것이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대선 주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탄핵 인용되고 나서가 이제 또 다른 어떤 전략적 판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보수층, 어, 황교안이라든지 그런 보수 후보들은 자동으로 이제 탈락하게 될 것인데요. 탄핵 인용 이후에는 시장님께서 그 보수층을 좀 전면적으로 끌어안는 제스처가 필요한 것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은 이제 분당시 얘기도 설명하셨고, 아, 그런 능력 있는 보수, 아, 진보의 이미지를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아, 보수층의, 어, 보수층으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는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탄핵 인용 이후에, 어, 보수층의 지지를 받기 위한 어떤, 어, 염두에 두신 생각이 있다면 어떤 것일지.
황교안 규탄 이거부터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탄핵하고.
네, 어, 오늘 황교안 어, 총리 어, 대통령 권한대행이 에, 지금 어, 특검 연장을 거부했습니다. 뭐 이미 예상된 일이었습니다. 어, 특검을 연장을 승인할 가능성은 거의 없었다고 어, 이미 예측했고 말씀드렸습니다. 원래 대통령 탄핵 의결과 동시에 함께 사퇴하든지 또는 함께 탄핵되어야 될 책임이 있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책임이 있는 공범자였다고 생각됩니다. 아, 지금이라도 그에 대한 상응하는 책임을 묻는 탄핵 절차가 개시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국회가 아, 이거를 황교안의 판단에 맡겨둘 일이 아니라 사실 직권상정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특검 연장을 했어야 될 사안으로 생각됩니다. 보수 확대 문제에 관해서는, 확장 문제에 관해서는 포지션 이동이나 또는 정책의 변화를 통해서 보수층의 동의를 또는 지지를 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확고한 자기 철학과 가치 위에 우리 국민 다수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제시하고 또 그것이 실행 가능하다는 걸 보여줌으로써 다수 국민에게 희망을 만들어줄 수 있다면 건전한 의미의, 정상적 의미의 보수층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소위 능력 있는 진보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실행하고 증거를 제시함으로써 보수의 그야말로 아성이라고 하는 성남의 분당 지역도 저에 대한 지지로 바뀌었습니다. 보수, 건전한 보수, 제대로 된 의미의 보수적인 우리 국민의 동의 또 지지를 받는 것은 보수적 아젠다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에게 또 나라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정책을 제시하고 그것이 실제로 실현될 수 있다는 믿음을 주면 그때서야 비로소 지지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분 계십니까?
지금 지지율이 약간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호남 지역에서 이쪽 지역 선거인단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라든지 그런 계획이 있으십니까?
네. 아, <clears throat> 조직력이라든지 또는 세력이라는 측면에서는 뭐 저희가 절대 열세인 것을 저희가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선이라고 하는 것은 여론조사와 달리 국민 중에 최대 삼, 사 퍼센트 정도가 참여해서 그 중에 어떤 후보를 더 많이 지지하느냐로 결정나는 그런 것입니다. 열정을 가진 꼭 되어야 될 사람들을, 되어야 될 후보를 선정하기 위한 적극적이고도 능동적이고 행동하는 소수의 국민들이 또 야권 지지자들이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범위 내에서라면 결코 저희들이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기초단체장을 지금 대한민국 국가 리더의 후보군으로 불러주신 것도 제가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십니다. 성남이라고 하는 작은 공간에서 만들어낸 기대 이상의 성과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국가 경영을 맡기는 것이 대한민국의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 우리 다수 국민들의 삶을 개선할 수 있다. 민주공화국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다고 믿는 우리 열정을 가진 국민들이 불러주셨고, 그분들은 행동하는 열정을 가진 분들이시기 때문에 이번 경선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냥 원칙과 가치를 철저하게 지키고 초지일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을 통해서만이 대한민국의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닌 제대로 된 정권 교체, 제대로 된 세상 교체를 할 수 있다고 믿는 분들이 저는 훨씬 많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경선에 참여할 적극적 지지자들, 행동하는 우리 야권 지지자들께서 저에 대한 지지를 충분히 유지하고 있다고 보여지고, 그런 측면에서는 그 삼, 사 퍼센트의 행동하는 적극적 지지자 중에서는 저희가 우세를 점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저희가 가진 가치와 원칙들을 그야말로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또 태도 바꾸지 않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말한 것은 지켜내는 말과 행동이 일치한다는 점들을 보여줌으로써 저는 이번 경선에 제가 또 저를 지지하는 우리 국민들께서 이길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분 계십니까? 네.
당 경선 토론회를 탄핵 심판 이전에 한 차례로 지금 조정이 되는 것 같은데요. 평소 이, 이 시장님께서는 심판 전에 두 차례 이상 토론회가 있어야 된다. 계속 주장 요구를 해오셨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아, 뭐 오늘은 뭐 그런 얘기를 좀 깊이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국가 현안들이 생겨나고 있어서 당내 문제는 당 안에서 저희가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하나 말씀드리면 어제 오전에 티비 인터넷 티비 토론회를 하나를 추가를 해서 이 회를 한다고 민주당 쪽에서 얘기가 나왔는데 그 혹시 들으신 건가요?
아, 오늘 아침에 뭐 그런 움직임이 있다는 얘기는 저희가 들었습니다만, 어, 제가 한마디만 드리면 라디오 인터넷은 되는데 왜 티비 토론은 안 되는지 여전히 의문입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분 계신가요? 예.
광주드림신문인데요. 어, 지역 기자로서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 광주에 오셔서 어, 광주는 왜 청년 배당이 안 되냐는 질문에 그 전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고 이제 하셨는데, 지방분권이나 지방자치에 대해서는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네, 지금 지방자치단체들이 재정 자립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부족한 부분들을 정부가 국세에서 십구 점 이사 퍼센트를 떼어내서 전국 자치단체에 배분하는 방식으로 지금 지방자치단체 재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의 재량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방자치단체들이 자율성이 떨어지고 그래서 예산 집행의 효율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방자치단체를 통해서 집행되는 예산이라면 지방자치단체들의 자율권을 높이고 정부의 통제력을 최소화해서 예산 집행의 효율성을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급하고 있는 교부세라고 하는 것을 면적과 인구 등 일정한 법적 기준에 의해서 자동으로 배분되게 만들어야, 그리고 그 범위 내에서 각 자치단체들이 자율적으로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할 수 있게 해주면 예산 집행의 효율성도 매우 높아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발전도 가능할 것이다. 중앙과 지방 간의 분권과 자치가 제대로 자리 잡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거기에 대해서 지방자치단체의 몫이 되는 지방세의 비중을 지금 현재 팔 대 이에서 칠 대 삼 정도로, 궁극적으로는 육 대 사 정도로 비중 조절을 해서 자체 재원들을 많이 늘려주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혹시 또 질문 있으신 분 계십니까? 네, 질문 없으시면, 네, 네.
그 얼마 전에 그 이 자리에서 사법시험 그 고시생들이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네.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지금 현재 국회 논의가 지지부진한 상태라서 대선 주자들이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제 뭐 입장도 발표하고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지지 모임에서는 이거와 관련해서 토론회를 준비하고 있다.
네.
그러면서 시장님이 거기에 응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그리고 문재인 대표는 이제 시장님과 반대로 폐지 입장이신데 그와 관련해서 또 토론회를 그, 어, 응하기를 촉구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네. 아, 첫째로 어, 사법시험 제도를 폐지하는 것은 아, 그야말로 어, 계층 이동의 가능성을 봉쇄하고 또 우수한 인재를 발탁하는 아, 그런 원칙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사법시험 제도는 존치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로스쿨을 없애자는 게 아니라 로스쿨의 극히 일부분 정도, 한 십 퍼센트에서 뭐 최대 십오, 이십 퍼센트 전 정도의 사법시험을 선발하고 사법시험과 로스쿨의 좀 경쟁체제를 유지하는 것이 인재 선발의 효율성을 위해서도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토론 문제는 저는 뭐 어떤 토론에도 뭐 부인, 불참하거나 거부할 생각이 없습니다만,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광주에서 열리기로 했던 기초의원, 광역의원 협의회의 토론도 사실 무산됐습니다. 이런 토론이 제한된다고 해도 제가 보기에는 성사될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는 뭐 기회가 되면 참여하겠다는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예, 더 기자분들 중에서 더 질문 있으십니까?
광주 오셨으니까 광주에서 하나 질문 드리겠습니다. 케이비씨 광주방송의 강동현 기자입니다.
네.
이박 삼 일 동안 광주 전남을 오십니다. 보통 후보자들이 이박 삼 일 일정이면 전라북도 하루 정도 지내시고 이틀 정도 광주 전남에 지내시는데 이번 일정을 보니까 거의 광주 전남에 이박 삼 일 거의 총력전이다시피 하십니다.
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전북은 저번 주에 이미 다녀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는 전북은 저번 주에 다녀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광주, 전남에 집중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시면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자 여러분
됐습니다. 상속경제, 상속정치가 대한민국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유산도 세력도 없는 흙수저 이재명이 능력이 검증되지 않은 상속정치 시대를 끝내고 개척자의 시대, 자수성가의 시대, 개천에서 용이 나오는 공정경쟁의 새 시대를 열겠습니다. 셋째, 야권 연합정권을 만들어 민주개혁세력은 단결하라 하셨던 김대중 선생님의 마지막 유언을 집행하겠습니다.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 어떤 정권 청산해야 할 부패 기득권 세력의 저항에 온몸으로 맞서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반민주 부패 기득권 세력의 저항이 시작되었습니다. 심판을 받아야 할 자들에게 퇴로를 열어주고 청산 대상의 정치 세력과 공동정부를 만들자는 타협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재명이 그 불의한 야합을 막겠습니다. 친일 독재 부패 기득권을 청산하고 그날 광주의 아픔을 미래의 희망으로 부활시키겠습니다. 둘째, 호남이 역사
회견은 기자회견문 낭독 이후에 기자 여러분들의 질의응답을 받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어, 시간이 잠깐 지체됐는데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 어, 기자회견문을 먼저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더불어민주당 대선 예비후보 이재명입니다. 굴곡진 역사의 고비마다 나라를 바른 길로 이끌어온 여러분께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학교 대신 공장에서 일을 하다 산재 사고를 당하고도 다음날 다시 출근해 남은 한 팔로 일을 했던 저에게는 꿈이 생겼습니다. 부패와 싸우다 두 번이나 수배와 구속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싸웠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기득권 세력의 부정부패로 모라토리엄까지 선언해야 했던 성남시를 전국 최고의 복지도시로 만들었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은 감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의 사회적 어머니 광주의 선택을 받아 대통령으로서 광주 오일팔 정신을 그리고 촛불의 민심을 국정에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패 기득권 세력의 저항에 맞서겠습니다. 첫째, 팔십 년 광주가 총칼에도 물러서지 않고 죽음으로 민주주의를 지켰듯이 이재명은 역사의 고비마다 낡은 과거를 버리고 새로운 미래를 탄생시켰듯이 이재명은 상속의 시대를 끝내고 공정한 개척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금수저를 몰고 나오면 금수저로 살고 흙수저를 몰고 나오면 그것마저 빼앗기고 무수저로 살아야 하는 상속의 시대입니다. 국민들은 아이엠에프 때 재벌 대기업 살리려고 금반지를 내놓고 직장도 잃었는데 그렇게 살아난 재벌이 국민경제의 성과를 독차지했습니다. 정치적 유산과 임무를 따라 정당을 만들면서 민주정치와 정당 민주주의는 훼손됩니다.